죽상경화증의 주범은 LDL 콜레스테롤이다. 스타틴 제제가 등장하면서 혈중 LDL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것이 가능해졌다. 대부분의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합성된다. LDL 콜레스테롤 저하제는 콜레스테롤이 합성되는 과정의 일부를 차단하는 역할을 한다. 콜레스테롤이 부족해진 간은 다른 방법으로 콜레스테롤을 채운다. LDL 수용체를 발현시켜 혈액에 섞여 돌아다니는 남은 콜레스테롤을 재흡수하는 것이다. LDL 콜레스테롤이 간으로 흡수되면서 혈중 콜레스테롤이 줄어든다.
스타틴이 나온 다음에 심혈관 질환의 그런 위험도라든지 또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이벤트 발생을 많이 줄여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스타틴이 생기기 전에 비해서 스타틴을 흔히들 많이 복용하게 되는 요즘에는 적어도 한 30%에서 40% 정도의 이벤트 발생을 갖다가 줄였다고 우리가 이렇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